자, 팔십일 번. 냉동 배관 시 flexible joint 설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건, flexible joint니까 우리는 움직이는 거지. 그래서 가요성, 가요성 조인트라고 합니다. 조인트다. 가요성 조인트다. 가급적 압축기 가까이에 설치한다. 맞죠? 왜? 압축기에서 힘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니까. 압축기의 진동 방향에 대하여 직각으로 설치한다. 오, 좀 그렇지? 압축기가 진동 방향에 대해 판이 나가니까 냉동 배관이야. 직각으로 위로 올려서 직각으로. 압축기가 가공할 때 무리한 힘이 가해지지 않도록 설치한다. 삼 번은 맞죠. 기계 구조물에 접촉되도록 견고하게 설치. 견고하게 설치하면 flexible joint가 흔들리 움직이질 않지. 그래서 답은 사 번 찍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번 압축기 진동 방향에 대하여 직각으로 설치한다. 자, 진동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 압축기가 이렇게 있어. 그럼 압축기 있어서 나가면 이게 흔들리는 거지. 그러면 진동 방향, 진동 방향이 아래 위로 흔들린다 하면은 이쪽으로 받쳐서 flexible joint를 놔줘야지. 이런 식으로. 진동에 몇 도? 구십 도로 걸쳐서 작동시킨다 하는 거지. Flexible joint. 어, 아, 이거는 바닥면이고 flexible joint를 이렇게 해서 이쪽에다 놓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flexible joint를 다는 겁니다. 그러면 진동 방향이 아래 위, 뭐 좌우 흔들리, 아래 위로 흔들리지. 아래 위로 이쪽으로 흔들린다고 봤을 때 구십 도로 놔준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동 방향에 대하여 flexible joint를 flexible joint, flexible joint를 직각으로 설치한다. 요거 맞는 거로 하고, 일단 무조건 틀린 거는 몇 번? 사 번. Flexible joint는 꽉 조여주면 여유가 없어져요. 그래서 약간 흔들리도록 놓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 이건 맞은 거예요. 팔십이 번. 압력 탱크 급수 방법에 사용되는 탱크의 부속품이 아닌 것은, 압력 탱크입니다. 급수, 물을 넣어주는 거야. 물을 넣어줄 때는 안전밸브 있어야 되고 수면계 있어야 되고 압력계 있어야 되는데, 트랩은 배출할 때 쓰는 거지. 어, 왜? 오염, 이 가스나 이런 게 나가지, 외부에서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을 때 쓰는 게 트랩이지. 팔십삼 번. 배수 배관에 관이 막혔을 때, 이것을 관이 막혔대. 배수, 이것을 점검 수리하기 위해 청소구를 설치하는데 설치 필요 장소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청소구, 청소구야. 배수 수평 주관과 배수 수평 분기관의 분기점에 분기점에 청소구 설치. 어, 맞는 것 같아. 수평 주관과 밖으로 빠질 때 분기점. 배수관이 사십오 도 이상의 각도로 방향을 전환하는 곳에 설치. 똑같은 얘기지. 삼 번. 길이가 긴 수평 배수관의 경우 간경이 백 에이 이하일 때 오 미터마다 설치. 수직 배직, 배수 수직관의 제일 밑부분에 설치. 이건 맞고, 그 답은 짐작상 삼 번인데 틀린 거로 치자. 자, 팔십사 번 봅니다. 자, 냉매 유속이 낮아져서 낮아지게 되면 유속이 작아지면 흡입관에서 오일 회수가 어려워진다. 오일 회수를 용이하기 위해 설치하는 것은, 이거 뭐 단순 암기야. 틀려야지 뭐. 팔십사 번 틀리지. 팔십오 번 급탕배관. 급탕배관은 물을 확실히 끓여서 올리는 거지. 틀린 것은 단관식의 경우 급수간경보다 큰 관을 사용한다. 맞아. 하향식 공급 방식에는 급탕관 및 복귀관은 하향식 공급 방식. 하향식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갈 때는 선 하향 구배. 맞지? 보통 급탕관은 수명이 짧으므로 장래 수리 교체가 용이하도록 노출 배관한다. 맞아. 연관은 열에 강하고, 이게 틀렸네. 여기서 연관이라는 거는 무슨 관? 납관입니다. 납관. 그래서 피비 얘를 쓰는 거야. 그럼 열에 강해 약해. 납은 빨리 녹지. 그러니까 우린 답은 사 번. 팔십육 번 펌프 주의 배관 시공에 관한 사항으로 틀린 것은 풋밸브, 풋밸브는 풋밸브 등 모든 관의 이음은 수밀, 기밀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한다. 풋밸브는 어디다 들어가는 거냐? 탱크 밑에 strainer라는 게 있지. 오물질 막는 거, 구멍 뚫려서 오물질 막는 strainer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물이 새지 않게 여기다가 밸브를 달아두는 거예요. 자, 요게 무슨 밸브? 이렇게 생겨서 들어가는 건 들어간대 나올 때는 이게 잠기는 거. 요게 무슨 밸브? 요게 풋 밸브입니다. 풋 밸브다. 그래서 풋 밸브 등, 등이지, 등. 모든 관의 이음을 수밀, 기밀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한다. 맞죠? 흡입관의 길이는 가능한 짧게 맞고 저항이 적게 맞지? 그래야 쑥쑥 들어오지. 흡입관의, 흡입관의 수평배관은 펌프를 향하여 흡입관이야. 흡입관은 하향, 흡입관의 흡입, 빨아당기는 흡입관은 펌프에 대하여 하향, 하향 구배로 하면 파이프가 높은 데서 펌프로 가면 안 되지. 빨아 당기니까. 그러니까 뭐야? 상향 구배로 하는 겁니다. 흡입관은, 배출관은 저절로 뿍뿍 나가야지. 그래서 하향 구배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양정이 높을 경우에는 펌프 토출구와 게이트 밸브 사이에 체크 밸브를 설치한다. 왜? 체크 밸브 역류 방지입니다. 양정이 높을 경우는 역류 방지 밸브를 놓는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팔십육 번은 뭐 워낙 많이 나왔던 문제예요. 팔십칠 번. 방열기 주의 배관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방열기, 방열기는 온수 배관이지 아니면 저온 증기, 수입을, 수입을 맞죠? 공급관은, 공급관은 앞쪽 올림에 역구배로 한다. 환수관은 앞쪽 내림에 순구배로 한다. 똑같은 말이네. 공급관은 상향구배, 환수관은 하향구배. 구배를 취할 수 없거나 수평주관이 이 점 오 미터 이상일 때는 무조건 구배를 취할 수 없거나 수평주관, 주관의 길이야, 길일 때는 한 치수 작은 게 아니라 한 치수 큰 거로 한다지. 이것도 나왔던 문제입니다. 다음 팔십팔 번. 팔십팔 번. 우와, 너무 길어. 포기. 팔십구 번. 배관도면에서 각 장치와 관의 번호를 부여하는 line index의 기재의 순서 사 다시 이 비 엔 십오 삼십구 포기. 자, 다음 구십. 주철관 이음에 해당하는 것은 납땜, 납땜은 아니고 열간도 아니고 플라스탄 아니고 타이튼 찍고 틀렸다고 봐야지.